안녕하세요. 주짓수 도복 덕후입니다. 오늘은 제가 입고 있는 이 약간 누리끼리한 아타마 도복을 리뷰해 보겠습니다. 이 도복은 조금 그래도 특별해요. 아타마 브랜드가 생겨난 지 삼십 년이 돼서 만든 이 limited 버전입니다. 요즘 이 unbleached 색상에 조금 끌리는데 마침 아타마에서 꽤 합리적인 가격으로 나왔어요. 이렇게 꽤 예쁜 에코백까지도 주는 걸 보고 나서 결국 뭐 정신 차려보니까 예, 결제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입고 있습니다. 근데 아타마가 진짜 오래되긴 한 것 같습니다. 와, 삼십 년 동안 이 도복을 만들어서 팔고 있었다니. 어쨌든 어, 빨리 이 limited edition, 이 unbleached 버전인데요. 한번 보러 가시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어, 분명히 도복 가방이 있다고 했는데 아, 뒤쪽에 따로 있었네요. 도복을 꺼내보겠습니다. 궁금했던 에코백부터 한번 펼쳐보겠습니다. 그냥 좀 얇은 면재질의 unbleached 색상입니다. 이전에 리뷰한 뱅가드 언디핏의 색상과는 조금 달라요. 그냥 진짜 자연 그대로의 투박한 면 색깔인 것 같습니다. 도복 상하의 첫 터치감은 조금 거친 편입니다. 도복을 입어봤습니다. 저는 에이원엘 사이즈를 구입했어요. 저는 백칠십오 센티미터에 칠십사 킬로그램입니다. 자세한 신체 스펙은 화면을 참고해주세요. 문디알 나인은 에이투 구입했을 때 상의 소매만 짧았고 품은 좀 컸는데 이건 길이가 좀 더 기네요. 다행입니다. 수축이 되어도 괜찮을 길이네요. 착용감은 좀 거친 편입니다. 조금 뻣뻣한 재질이네요. 역시 전투도복 아타마! 나도 거칠고 상대방도 거칠고. 품은 에이원엘 치고 상당히 큰 편입니다. 바지도 굉장히 넉넉하고요. 느낌상 수축은 꽤 있을 것 같습니다. 길이가 꽤 줄어들 것 같은데 나중에 댓글로 남겨볼게요. 일단 품이 넉넉해서 굉장히 편합니다. 그래서 슬림한 fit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도복을 피해야 될 것 같네요.
도복 상하의 무게는 일 점 오육사 킬로그램이네요. 도복 상의 무게는 일 점 영삼칠 킬로그램입니다. 바지는 오백이십칠 그램이네요. 도복을 자세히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양팔의 아타마 로고가 가장 눈에 들어오고 목 안쪽에 빨간색 안감이 보입니다. 팔 쪽의 자수는 꽤 임팩트가 있네요. 불테리어가 생각나는 그런 디자인입니다. 상의 재질은 사백육십 지에스엠의 single weave라고 하는데 그냥 pearl weave 재질이 맞는 것 같습니다. 도복 연결 부분은 삼중으로 튼튼하게 박음질이 되어 있고요. 겨드랑이 덧댐도 있습니다. 도복 깃은 아주 약간 두껍고 넓은 편입니다. 도복 라펠 끝에는 아타마 패치가 붙어 있습니다. 삼십 주년 기념 버전이네요. 소매 안쪽 마감은 빨간색 테이핑으로 마무리가 되어 있습니다. 도복을 펼쳐봤습니다. 어깨와 등 쪽에 빨간색 덧댐이 보이네요. 덧댐 재질은 평범한 면 재질입니다. 도복 트임 부분은 상의와 같은 재질로 한 겹 더 덧대어져 있습니다. 안쪽 하단 부분은 빨간색 면 재질로 테이핑이 되어 있네요. 포인트가 되는 것 같습니다. 도복 뒷면에는 아무 디자인도 없습니다. 그냥 깔끔합니다. 팀 패치 go go! 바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전체적으로는 심플합니다. 십 온스 트윌 재질인데 꽤 거친 트윌 재질입니다. 바지 끈이 빨간색이라서 포인트가 되네요. Unbleached 색과 빨간색이 꽤 임팩트 있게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바지 끈 고리는 두 개밖에 없는 게 좀 아쉽네요. 아타마 패치와 자수가 있습니다. 무릎 덧댐 부분은 허벅지부터 정강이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바지 밑단 부분은 평범하게 마무리가 되어 있네요. 바지의 뒷면 역시 정말 심플합니다. 눈에 띄는 특징은 없네요. 오늘은 아타마 삼십 주년 limited 도복을 리뷰해봤습니다. 도복을 입어본 제 개인적인 생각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삼십 주년 기념 도복으로서의 독특함이 있는 도복, unbleached 컬러와 아타마만의 독특한 감성이 그대로 있는 도복입니다. 펑퍼짐한 fit도 아타마만의 매력이 느껴지는 그런 도복이네요. 두 번째, 가성비도 괜찮은 도복, limited인데 가격도 너무 비싸지는 않아서 좋아요. 동봉된 에코백도 괜찮고요. 백사십오 달러 플러스 미국 내 배송비 십오 달러 플러스 배대지 십오 달러. 아, 그래도 저렴한 도복은 절대 아니네요.
세 번째, 엄청난 수축. 역시나 문디알처럼 엄청난 수축을 보여줍니다. 지금 입고 운동한 적 없이 세탁만 일 회 했는데 바지단이 오 센티미터가 줄어들었네요. 소매 수축도 꽤 있었지만 길이가 길어서 수축 후에도 아주 살짝 짧게 맞습니다. 오늘 리뷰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